서울의 한 대학가에서 고급 승용차가 훼손되는 일이 잇따라 발생했는데요. 경찰이 CCTV 추적과 잠복 끝에 50대 남성을 붙잡아서 검찰에 넘겼습니다. 정은아 기자입니다.
서울 광진구의 한 대학 캠퍼스 주차장. 티셔츠 차림의 남성이 외제 승용차 주변을 서성입니다. 손전등으로 차 안 인기척을 살피나 싶더니 손에 쥔 쇠붙이로 조수석 문을 긁기 시작합니다. 바로 옆에 세워진 차량으로 다가가 같은 방식으로 범행을 저지릅니다. 피의자는 경비 인력이 적은 대학 후문 주차장으로 들어와 뾰족한 도구로 고급 승용차만 골라 훼손했습니다.
옆을 다 긁어놓은 거예요. 운전석 자리 이쪽 저쪽 다 양쪽으로 긁어놓고.
범행이 시작된 지난 19일과 20일, 이 남성이 광진구내 대학 주차장에서 훼손한 차량만 11대. 나흘간 피해를 입은 차량은 55대에 달했습니다.
양쪽을 다 긁은 차도 있고 보통은 한쪽 면을 앞에서부터 뒤까지 다 긁었어요.
용의자로 검거된 해당 남성은 혐의를 강하게 부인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
증거 수집이 명확하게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.
경찰은 이 남성을 특수재물손괴 등 혐의로 검찰에 넘겼습니다. TV조선 정은아입니다.